스님 곁에 잘 오셨습니다. 경전과 함께하는 21일 명상기도 다섯 번째 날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흘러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은 오직 오늘뿐입니다. 내일이 되어도 오늘이고 한 달 뒤도 10년 뒤에도 우리에게는 오늘 이 순간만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하는 이 순간이 앞으로 다가올 모든 이 순간이 그대에게, 우리들에게 오직 유일하게 주어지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대에게 집중하겠습니다. 그대는 오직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평소처럼 등을 펴고 어깨에 힘은 뺍니다. 미간을 펴고 얼굴의 모든 근육을 풀고 편안한 얼굴을 만듭니다. 이제 천천히 자연스럽게 잠들 때처럼 편안하게 숨 들이쉬고 내쉽니다. 생각은 숨 쉴 때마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아랫배, 단전에 생각을 둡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아랫배의 움직임을 따라 호흡 관하는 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명상을 시작합니다.
모든 것에는 부처님의 성품이 있다. 부처님은 온 법계에 가득하다. 스쳐가는 인연이라 할지라도 모든 인연이 모두 소중합니다. 멀리 멀리 지구 반대편의 사람들도 모두 귀하고 소중합니다. 모든 생명은 고통 속에 있고 때로 숨 들이쉬고 내쉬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소중한 인연들이 그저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행복이며 가피입니다. 세상의 모든 고통과 번뇌 속에서도 소중한 이들은 여전히 소중한 존재들임에는 변함없습니다. 또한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모든 생명의 고통을 살펴보고 안타까워하며 자비롭게 살펴보겠습니다. 고요하고 평화로운 이 마음으로 모든 인연을 나의 부처님으로 여긴다면 내가 모두의 부처님이 됩니다. 참으로 잘 하셨습니다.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